사 번 출구, 네, 바로 앞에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진짜 의외로 <laughs> 어린이 놀이터가 되게 크게, 그리고 공간을 널찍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뷰가, 뷰가 굉장하네요, 진짜. 이야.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태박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신상아파트 부산대역삼한골든뷰에듀스테이션 아파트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 부산대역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대역은 지하철 일 호선이고요. 지금 바로 앞에 이렇게 부산대역이 보이고 있거든요. 제가 와 있는 이 금정구 부곡동이요, 어, 금정구에서 한가운데에 위치합니다. 동쪽에는 이제 서동하고 금사동 등이 있고요. 그리고 서쪽으로는 장전동, 북쪽으로는 구서동, 그리고 남쪽으로는 동래구하고 인접한 그런 동네가 되겠습니다. 요 금정구 같은 경우는요, 우수한 교육 환경을 이렇게 반영해서 이 아파트의 펫 name을 에듀스테이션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에듀스테이션이라고 하면 교육의 출발점이자 종착역, 이런 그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사 번 출구, 네, 바로 앞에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초역세권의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부산 지하철 일 호선을 정말 편리하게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 자연환경 쪽도 좀 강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바로 옆에 지나가고 있는 온천천이죠. 이 온천천 같은 경우는 부산 시민들의 정말 큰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금정구는 또 산으로 둘러싸져 있어요. 저 원거리에 윤산, 상악산, 그리고 금정산 등이 있다, 이렇게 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라서 어, 산을 좋아하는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부산대 바로 옆입니다. 부산대 하면 또 부산에서 상권을 알아주거든요. 부산대 상권이 바로 옆에 있다는 점이 아주 또, 어, 큰 메리트가 되겠고요. 이 부산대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있어요. 젊음의 거리라고 해서 어, 정말 맛있는 맛집들과 그리고 다양한 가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 가게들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또 대학생들을 타겟으로 한 그런 가게이기 때문에 맛있고도 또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산대 상권을 내 집 바로 앞에서 누릴 수 있다는 그런 강력한 점이 또 돋보이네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부산대 엔씨백화점 같은 대형 상권도 있고요. 그리고 근처에 메가박스, 롯데시네마 같은 영화관도 있기 때문에 우리 슬세권이라고 하죠. 슬리퍼 신고 모든 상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군 부분은요, 일단 초등학교는 부곡초등학교를 배정받게 됩니다. 부곡초등학교는 도보 한 십 분 정도 거리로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부곡중학교, 금양중학교, 부산 사대부고 등도 거의 그쪽에 밀집해 있기 때문에 학교 보내기에도 뭐, 어, 양호한 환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다시피 어, 지하철 입구에서 바로 길 하나만 건너면 아파트 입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 길로 가면은 이제 메인 어, 차량이 진입하는 문주가 있겠어요. 저 문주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육백십 세대 아파트 규모거든요. 총 다섯 개 동이고 지하 육 층부터 최, 최고층은 삼십칠 층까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오피스텔도 백구십이 세대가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총 합치면 팔백이 세대 정도의 규모가 됩니다. 분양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분양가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한 오 점 일억 정도 했었고요. 거기서 이제 오십, 오십구 에이 타입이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백구십육 점 오 대 일 해가지고, 어, 굉장한 그런 <laughs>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 입구에 도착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안쪽에, 어, 내부의 모습, 그리고 세대 내부에서 조망, 그리고 구조 등을 언박싱 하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 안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는 주상복합 이제 작은 부지이기 때문에 단지 안이 그렇게 많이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자면, 이제 저쪽이 아까 제가 들어온 문주였거든요. 문주를 통해서 이쪽으로 쭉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이제 자그마하게 어린이 놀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나무를 같이 끼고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를 만들어 놓았고요. 네, 이쪽으로 해서 어린이 놀이터 한 개 더 있는데 이거는 아, 물놀이터네요. 여기에 이제 주상복합에 어, 어린이 놀이터가 솔직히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놀이터를 또 물놀이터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저기 물이 쏟아지는 저 물바가지 보이시죠? 어, 여름철에는 물이 이렇게 채워질 거고요. 저 앞쪽으로도 이제 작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물놀이터가 있고요. 앞쪽에 이제 어린이집하고 바로 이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바로 위쪽으로는 이 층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거든요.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이 백삼 동의 이 층에 있고요. 여기 커뮤니티 시설에는 헬스장과 실내 골프 연습장, 어, 그리고 지엑스룸 등이 마련이 돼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어, 도서관도 하나 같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은 다 상가 부분이거든요. 여러 가지 편리한 가게들이 입점하게 되면 아주 편리하게 또 상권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나무 있는 곳이 보이는데 저기가 입주민 전용의 그런 정원이 되겠습니다. 저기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입주민 전용 공간으로 삼 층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삼 층에는 이렇게, 어, 주민운동시설, 이렇게 족구나 배드민턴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어린이 놀이터와 어린이 놀이터에 같이 있는, 어, 입주민 티하우스까지도 같이 있네요. 이 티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다 만들어진 것 같진 않아요. 여기, 어, 좀 더 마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에 테이블 있습니다. 햇빛을 쫙 받으면서 앞쪽에 어린이 놀이터에서 친구들이 노는 모습을 지켜보면 아, 참 좋을 것 같네요. 이 아파트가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이 부지가 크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어린이 놀이터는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크게 크게 배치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더라도 아니면 뭐 자전거 같은 걸 타더라도 많이 부딪히거나 이렇게 다치지 않을 정도로 크게 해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어, 진짜 의외로 <laughs> 어린이 놀이터가 되게 크게, 그리고 공간을 널찍하게 잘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이 놀이터에서 보는 이 전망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부산대역 사 번 출구 보이죠? 얼마나 역세권인지 잘 볼 수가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지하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지하주차장에는 이렇게 전기자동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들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공동 출입구하고 이어집니다. 여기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일 점 이 대 정도로 나온다고 하네요. 네, 앞쪽으로 이렇게 가시게 되면요, 이렇게 공동 출입구가 있거든요. 공동 출입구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조명을 굉장히 예쁘게 해서, 어, 입주민들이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부산대역삼한골든뷰에듀스테이션 팔십사 에이 타입에 들어왔습니다. 여긴 서른네 평의 남동향 세대이고요. 그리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어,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들어가서 세대 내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쪽에는 전면 거울, 그리고 한쪽에는 이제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신발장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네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불규칙하게, 어, 패턴을 줘서요. 어, 조금의 디자인을 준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열어보시게 되면 다양한 구성의 이런 수납장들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여기는 이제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슬라이딩 형식의 중문인데, 이거는 이제 무상으로 제공된 품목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세대 내부인데, 세대 내부에도 안쪽에, 어, 수납장이 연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수납장들이 다 있죠. 자, 이제 뒤를 돌아서 앞으로 가게 되면요, 방, 방, 거실, 방 순서에 포베이 판상형 세대가 나오거든요. 한번 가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화장대 겸용의 거울이 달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남동향을 보는 시스템 창호가 적용된 큰 창의 조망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가게 되면 이쪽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딸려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대리석에 젠다이가 달린 고급스러운 욕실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잘 디자인이 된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옆에 방하고 동일한데 차이점은 붙박이장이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모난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기둥이 있는 자리인가 봐요. 그래서 조금의 각이 있다. 네, 그런 점이 있네요. 그리고 뒤를 돌아서면요, 이제 벽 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열어보게 되면 팬트리장이거든요. 오, 팬트리장이 엄청 크네요. 와, 대박. 진짜 깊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엄청난 크기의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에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 뷰가, 뷰가 굉장하네요, 진짜. <laughs> 이야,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이기 때문에 저기 해운대 방향을 보는데 실제로 해운대가 보입니다. 여기 열어보면요, 얼마나 조망권이 좋은지 저 멀리에 마린시티 그리고 센텀시티까지도 다 보이는 조망권이 보이네요. 오, 대단히 좋습니다. 윤산뷰죠. 윤산을 보는 이 view가 어, 상당히 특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거의 우물천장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다른 타 아파트보다 더 많이 파놓은 것 같아요. 이쪽 주방 부분도 마찬가지죠. 우물천장을 깊게 파놓은 점이 눈에 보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주방이거든요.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역시 와이드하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여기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옆쪽에 조금 더 연장으로 이렇게 빼서 공간을 더 마련해 놨습니다. 여기에 공간이 있는 이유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 위에 여러 가지 물품들을 놓게 되잖아요. 토스트기라든지 아니면 뭐 경우에 따라서 커피포트, 전자레인지 이런 것도 내놓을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이쪽에 한 군데 몰아서 넣으면 더 깔끔하게 집을 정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 콘센트도 같이 잘 있고요. 그리고 밑쪽으로는 전부 다 이렇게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어, 부족함 없는 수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 두 개, 위쪽으로도 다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이런 거는 솔직히 없는 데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짜투리 공간을 진열장 비슷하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겠네요. 각 한 칸마다 어, 좋아하는 술 같은 걸 하나씩 딱 놔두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월, 화, 수, 목, 금, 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의 이 가구 색깔은요, 아래쪽은 은색빛을 띠는 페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좀 이렇게 시크하고 도시적인 그런 분위기가 풍기고요. 그리고 위쪽 역시 무광의 페트 재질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부장 역시 많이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세탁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놓으시면 되겠고, 위쪽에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어, 세대 내부의 환기까지도 시스템으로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이거든요. 오, 안방은 굉장히 큽니다. 이야, 여기 보통의 그 팔십사 타입의 안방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우리 주상복합이라서 내부가 좀 좁게 빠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안방이 넓게 잘 빠졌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제 화장실, 화장대, 드레스룸이 있을 거예요. 여기 쪽으로 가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어, 부부 욕실이 되겠죠. 안방 욕실이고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화장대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드레스룸이거든요. 드레스룸은 이제 이 집이 네모난 판상형인데 여기만 이렇게 좀 꺾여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마지막 드레스룸은 구조상 이렇게 좀 꺾여 있고, 그리고 창이 없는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요. 그래도 여기에 가구가 잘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옷걸이를 걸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 시스템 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충분하게 옷가지를 보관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부산대역 삼한골든뷰에듀스테이션 아파트를 한번 언박싱 해봤습니다. 일단 뭐 가장 좋았던 점은 역시 초역세권의 입지가 아닌가 싶어요. 부산대역을 도보 한 삼십 초 거리로 어, 이용할 수 있다는 그 점이 가장 좋았고요. 그래서 지하철 일 호선으로 뭐 서면이든 아니면 동래든 쉽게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부산대의 그런 훌륭한 상권들 슬세권으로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런 점도 너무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앞에 이렇게 온천천도 같이 있으니까요. 자연환경도 어, 누릴 수 있다는 점도 입주민들의 만족도를 더 높여주는 그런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태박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